이 사연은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로 공감해주세요. 결혼식 한 달 전 그 남자는 갑자기 말했습니다. 미안해. 자신이 없어. 우리 그냥 없던 일로 하자. 50대 여성 은영 씨. 그녀는 15년 전 인생 최대의 선택 앞에 서 있었습니다. 청첩장은 이미 돌렸고 예식장 계약금도 치렀습니다. 하객 명단까지 완성된 상황. 그런데 한 달 전 예비 신랑이 던진 한마디는 그녀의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파혼하자. 은영 씨는 그 순간을 또렷이 기억합니다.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고. 왜냐고 물었지만 그는 명확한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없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후 그 남자는 다시 연락해 왔습니다. 미안해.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결혼하자. 예정대로 하자. 은영 씨는 고민했습니다. 이 남자를 믿어도 되는 걸까? 하지만 이미 쏟아부은 감정, 시간, 돈, 그리고 무엇보다 그를 사랑했기에 그녀는 다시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결혼식 당일, 하객들 앞에서 활짝 웃어야 할 신랑은 예식장 복도에서 한숨을 내쉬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잘하는 걸까? 신부 대기실에서 그 소리를 들은 은영 씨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예식은 시작됐고 수백 명의 하객이 그들을 축복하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은 끝났지만 혼인신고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정리할 게 있어. 남편의 말이었습니다. 은영 씨는 이상했지만 그의 말을 믿었습니다. 결혼식까지 했는데 혼인신고가 뭐가 중요해. 우린 이미 부부잖아. 그렇게 사실혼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시부모와 함께 사는 전통적인 결혼 생활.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지옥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은영 씨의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말투가 왜 그래? 어른한테 그렇게 말해? 밥은 왜 이렇게 해? 우리 아들 입맛도 모르면서. 넌 대체 뭘 할 줄 아는 게 있어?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었습니다.
은영 씨가 무엇을 해도 트집이었고 무엇을 안 해도 문제였습니다. 남편은 그 사이에서 어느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는 늘 부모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잔인했던 건 그 과정에서 은영 씨가 겪어야 했던 일이었습니다. 임신. 그녀는 시댁에서 지내는 동안 임신을 했습니다. 기쁨도 잠시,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 그녀는 유산을 경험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반복되는 유산. 그녀의 몸과 마음은 무너져갔습니다. 애도 못 낳는 게 무슨 며느리야. 시어머니의 말은 칼날이 되어 그녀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결국 은영 씨는 독립을 결심했습니다. 제발 우리끼리만 살자. 더 이상은 못 버텨. 남편은 고민 끝에 동의했고 둘은 시댁을 떠나 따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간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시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은영 씨에 대한 험담을 쏟아냈습니다. 그 여자 때문에 내 인생 망한다. 언제 버릴 거야? 빨리 정리해. 애도 없는 여자가 뭔 필요가 있어. 어느 날 참다 못한 남편이 선언했습니다. 엄마, 아빠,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 저 이제 부모님이랑 관계 끊겠습니다. 은영 씨는 그제야 조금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5년이 흘렀습니다. 15년. 시댁과 연을 끊고 둘만의 세계에서 살았습니다. 비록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지만 은영 씨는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혼이니까 괜찮아. 법적으로도 보호받을 수 있어. 우린 부부야. 남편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혼인신고를 하자고 할 때마다 그는 말했습니다. 굳이 왜? 우린 이미 부부잖아. 서류가 뭐가 중요해. 은영 씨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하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난해 겨울. 그날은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남편은 평소처럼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은영 씨는 아침 식사를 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꽝! 남편이 쓰러졌습니다. 은영 씨는 비명을 지르며 119에 전화했고 남편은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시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급성 심장마비. 50대 후반의 남편은 그렇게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병원 영안실. 은영 씨는 넋이 나간 채 남편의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영안실 문이 열렸습니다. 15년 만에 보는 얼굴들. 시부모였습니다. 은영 씨는 울먹이며 다가갔습니다. 아무리 사이가 나빴어도 이 순간만큼은 함께 슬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부모의 첫마디는 충격이었습니다. 휴대폰 어딨어? 아들 휴대폰. 장례 절차도 위로도 아닌 휴대폰. 시어머니는 아들의 유품함에서 휴대폰을 꺼내더니 재빨리 자신의 가방에 넣었습니다. 너는 집에 가 있어. 장례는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은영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장례식 후 은영 씨는 남편의 흔적을 찾아 헤맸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15년간 함께 살았던 남자, 그의 물건들, 기록들, 모든 것이 시부모의 손에 넘어가 있었습니다. 은영 씨는 결국 시부모가 운영하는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었습니다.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선 은영 씨. 그런데 카운터에서 그녀를 맞이한 건 낯선 외국인 여성이었습니다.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동남아시아계 여성. 그녀는 은영 씨를 보더니 낯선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은영 씨가 대답했습니다. 저, 여기 사장님 아드님 아내예요. 며느리요. 그 순간 그 여성의 입에서 나온 말. 은영 씨의 세계가 무너졌습니다. 며느리요? 무슨 소리예요? 외국인 여성이 은영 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제가 며느리인데요. 저 진짜 며느리예요. 아이도 둘 있어요. 은영 씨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요? 혼인신고도 했어요. 저 법적으로 아내예요. 은영 씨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15년. 15년간 함께한 남편. 그 남자가 다른 여자와 혼인신고를 했다고? 그녀는 비틀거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은영 씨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15년을 같이 살았어. 내가 진짜 아내라고. 소란이 커지자 주방에서 시부모가 나왔습니다. 시어머니는 은영 씨를 보더니 차갑게 말했습니다. 뭐야, 왜 여기 와서 난리야? 은영 씨가 울부짖었습니다. 어머니, 저 여자가 뭐라는 거예요? 자기가 며느리래요. 애가 둘 있대요. 시어머니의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맞아. 쟤가 진짜 며느리야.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은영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시어머니가 한 발짝 다가오며 말했습니다. 15년간의 증오가 담긴 눈빛으로 너랑 우리 아들은 10년 전에 끝난 줄 알았어. 아들이 그렇게 말했거든. 뭐? 뭐라고요? 그리고 넌 애도 못 낳았잖아. 애 없는 내가 무슨 며느리야. 쟤는 우리 손주 둘을 낳아줬어. 쟤가 진짜 며느리야. 은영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15년간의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은영 씨는 발악했습니다. 증거 보여줘요. 혼인신고서 보여주라고요. 그때 시어머니가 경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기 영업방해하는 사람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은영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15년간 남편의 아내로 살아왔던 자신이 지금 영업방해범으로 신고당하고 있다는 것을. 경찰이 도착했고 은영 씨는 식당 밖으로 끌려나왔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본 건 시어머니가 외국인 여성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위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은영 씨는 모든 것을 알고 싶었습니다. 남편은 언제부터 그 여자와 만났던 걸까? 아이는 정말 남편의 아이가 맞는 걸까? 혼인신고는 정말 한 걸까? 나와 살면서도 다른 가정을 꾸리고 있었던 걸까? 하지만 진실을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남편의 휴대폰, 남편의 모든 기록, 전부 시부모가 가져갔습니다. 은영 씨는 휴대폰 반환을 요구했지만 시부모는 거부했습니다. 너한테 줄 이유 없어. 넌 아무것도 아니니까. 은영 씨는 밤마다 생각했습니다. 왜 혼인신고를 안 했을까? 왜 그때 더 강하게 요구하지 않았을까? 그는 처음부터 나를 속이고 있었던 걸까? 15년 동안의 기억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결혼식 전날 파혼을 요구했던 그, 결혼식 당일 잘하는 걸까라며 한숨 쉬던 그, 매번 혼인신고를 미루던 그, 시부모와 연을 끊겠다던 그 모든 것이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은영 씨와의 결혼을 확신하지 못했던 건 아닐까? 그래서 혼인신고를 미룬 건 아닐까? 그리고 그 사이에 다른 여자와 진짜 가정을 꾸린 건 아닐까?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은영 씨가 조사한 결과 그 외국인 여성과 남편의 혼인신고 날짜는 무려 7년 전이었습니다. 남편은 은영 씨와 함께 살면서 7년 전에 다른 여자와 법적으로 결혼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는 2명, 5살과 3살. 은영 씨가 남편과 평화롭게 소파에 앉아 TV를 보던 그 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남편의 진짜 아내와 아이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은영 씨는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췄습니다. 남편이 시부모와 연을 끊겠다고 했던 그때, 그건 은영 씨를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시부모가 다른 여자와의 결혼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의 접촉을 끊어야 했던 겁니다. 은영 씨가 시댁에 가면 진실이 드러날 테니까. 남편은 15년간 완벽하게 두 개의 삶을 살았습니다. 은영 씨에게는 사실혼이니까 괜찮아라고 말하면서 다른 여자와는 정식으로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렸습니다. 지금 은영 씨 앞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남편의 재산? 법적 아내인 외국인 여성에게 갑니다. 남편의 보험금? 법적 아내와 법적 자녀에게 갑니다. 남편의 유품? 시부모가 모두 가져갔습니다. 15년간의 청춘, 15년간의 헌신, 15년간의 사랑. 은영 씨에게 남은 건 사실혼이라는 불확실한 지위와 풀리지 않는 의문들 뿐입니다. 은영 씨는 오늘도 진실을 찾고 있습니다. 남편의 휴대폰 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 외국인 여성은 남편의 이중생활을 알고 있었을까? 시부모는 처음부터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걸까? 그리고 가장 큰 의문. 남편은 정말 은영 씨를 사랑했던 걸까? 아니면 15년간 그저 이용당한 것뿐일까? 진실은 죽은 남편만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의 휴대폰 속에, 시부모의 손에 있는 그 휴대폰 속에 은영 씨는 말합니다. 저는 아직도 믿을 수가 없어요. 15년이에요. 15년을 같이 살았는데 저는 대체 뭐였던 거죠? 저는 그 사람한테 뭐였던 거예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법적으로 은영 씨는 사실혼 배우자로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편에는 법적 아내가 있습니다. 두 명의 아내, 두 개의 가정, 그리고 하나의 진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15년간 혼인신고를 미룬 남편. 그것은 우유부단함이었을까요? 계획된 기만이었을까요? 은영 씨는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의심을 외면한 방관자일까요? 진짜 며느리는 누구일까요? 15년을 함께한 은영 씨? 아니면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를 낳은 그 여성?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